여기 지금 경기 어느덧 지금 이제 5회를 이제 가리키고 있는데요. 여기 지금 저는 여기 중앙 외야 쪽에 나와 있는데 오늘도 보니까 양쪽에 모든 관중 3만석 관중들이 거의 완전히 다 꽉 찼었어요. 자, 저쪽에 이제 1루 응원들고 이쪽에 3루 여기 외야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꽉 찼습니다. 지금. 그래가지고 지금 꽉 찼는데 지금 또 상황 스코어도 지금 LG가 지금 이제 11대 2로도 아! 오! 뭐야? 오스틴 2루타? 어저께도 이기고 오늘도 이겼어요. 오늘도 왠지 이길 것 같아요. 지금 노아웃에 지금 2루, 지금 방금 오스틴 선수가 2루타 치고 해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데, 아 진짜. 지금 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저쪽이 지금 외야, 주전석 1루 레드석 응원석 해가지고 저인데 이쪽도 완전히 꽉 찼죠 지금. 여기 외야도 마찬가지예요 지금.
자, 저는 조금 있다가 이제 맞아 이제 경기를 이제 다 보고, 저는 이제 경기를 다 보고 이제 저는 여기서 이따가 방송 끝나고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